야, 나 안 해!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오빠 잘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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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서 문제 하나. 샤이니가 살고 있는 동네를 세 글자로 하면?
링딩동.
아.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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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어, 청춘불패 자주 본다 그랬잖아요.
네.
누가 제일 좋은지.
하라고 루시아.
내가 불리한데.
하라고 루시아.
아니에요.
야, 손 가자.
나르샤
아니, 그게 아니라.
야, 눈빛 교환 한번 가자.
하라고 눈빛 교환 하자.
아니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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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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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자, 눈으로 얘기하게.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야, 하라야. 청춘이 범법이다. 정신 차려. 자, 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정신 차려. 하라고. 야, 어디서 끼부려.
하나, 둘, 셋.
눈 감고. 어어어, 어, 루시 언니.
진짜로 하기?
하지 마, 진짜.
하나,
오! 오!
오! 죄송합니다.
와! 와! 야, 하라고 이겼어! 하라고 이겼어!
언니! 언니!
One, two, three, four! 아, 아, 싸, 싸, 아, 싸, 싸. 들이대지 말고, 들이대지 말고. One, two, three, four. 예! 아! 야!
야!
나 매주 만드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매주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하라고의 유치, 유치.
짜란. 김태우가 김구면 김태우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바나나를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유치해, 유치해, 유치해.
미스 매주 선발대회. 자, 지금부터 아주 본격적인 심사에 들어가겠습니다. 웃기다, 재밌다 그러면 하나를 들으시고 정말 웃기다 그러면 두 개를 들으시고. 하라고!
하라고 나오라고.
하라고!
여러분! 두둠탐탐, 두둠탐탐, 유치리의 매주 아가씨!
야, 재밌어. 야, 하라야.
자, 구하라 점수 국자 들어주세요.
자, 노력에 점수를 주시죠.
우와.
야, 구하라 만점이야!
만점. 야, 민호.
그래서 분장도 너무 좋았고 일단 자기 자신을 버렸다는 그 자체에 진짜 국자 두 개를 들었습니다. 아, 너무 대단합니다.
써니 구하라 애썼다. 데이트 하려고 아주 그냥 몸 바쳐서 했잖아. 아, 정말 평생 영원히 기억에 남을 데이트를 하겠다.
아, 왜요? 이렇게 걸어도 민호랑 같이 하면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촌장님.
가보면 알아, 가보면.
언니 나도 잡아줄 거예요. 어? 야, 나 일로 와, 내가 잡아줄게. <laughs> 일로 와. 내려오라고. 가라고 내려오라고. 어, 너무 차가워. 민호야 잡아줄까? 알았어. 그래. 아이고, 어, 언니 느낌 어때?
하라고 써니 저기가 저 저기 저기.
어디요? 네.
민호하고 같이 가서 퍼.
아, 촌장님 이게 무슨 데이트예요?
아, 이거 기억에 남는 데이트지. 천...
내 기억에 이게 평생만 남지 이게.
오.
조심해.
나왔잖아. 아니야, 이건 더.
야, 니네 드디어 말 났구나. 아, 그래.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무릎 펴야 돼?
어, 또 있어? 아, 고맙다.
오.
야, 근데 이렇게 많이 시킬 줄 몰랐지?
자, 우리 딴, 딴 데로 갑시다, 딴 데로.
어때?
여기 뭐.
이렇게 일하는 거.
이제 저기를 막, 요거, 뭐, 요거 많이 잡아야지.
저 밑에도 많았었는데. 삽질할 줄 몰랐어.
민호야, 물을 어디 할 거야?
물고기인데
먹을래?
아니, 이거 지금 못 먹지.
미안해.
<laughs> 아니, 아니.
미꾸리 잡으면서 데이트해라.
네.
오케이.
여기 막아야 돼, 이제.
촌장님. 야, 여기다 줘.
요거를.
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알았어, 알았어.
저길 타놔요.
좋은 시간 가져.
네. 정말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야, 야, 두 마리야, 두 마리.
민호야 선물이야. 여기 있다. 금 나와라 금. 금 나와라 금.
하라 이거 몇 마리 잡아야 다 먹을 수 있어? 추어탕은?
아, 저쪽으로 퍼나가야 돼.
우리 몇 명이야? 세 봐.
일곱 명. 한 사람당 한 마리씩.
야, 한 사람 한 마리. 야, 요거 한 마리 먹고 간이 기별이나 가겠니?
나 이러다 금 캐겠어.
이리 커.
야, 그렇게 열심히 나왔는데.
도둑 맞았어, 미꾸리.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아니, 몇 마리 잡았는데? 몇 마리 잡았는데?
가져갈라 그러지?
아니, 아니, 놔둘 거예요.
야, 민호야.
어.
튀어.
야!
야, 야.
야, 야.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잡아줘, 민호야. 아, 아니, 아니. 안아줘. 잠깐만, 미꾸라지 도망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빠가. 언니, 어, 어. 미꾸라지가 미꾸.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몸개그 좋다. 민호야.
어.
심심하지?
좀 일, 일만 하니까.
빠질 수 없는 나의 유치개그가 있거든. 내가 사는 군은 어디일까?
하라고.
이거 해야 된다고, 이거, 요거.
이게 뭐야 이게?
시작!
<laughs> 이게 뭐예요 근데? 아니 뭔지 가르쳐주고 해야지 제가.
많이 가가. 여기요.
어제 붕토 하긴 했는데 이게. 야! 야, 이거 뭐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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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아, 이거 왜 그러지?
야! 한두 번이지 너 반번이냐?
구경만 할게요. 어, 여기 있다.
야, 야, 잡지 마라, 우리 거야, 이건.
제가 잡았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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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이거 가져가라, 이거. 구하라, 이거 가져가.
어디요?
너 구하라 아니잖아?
구하라요.
구하라야? 얼굴이 틀렸어.
네, 갈게요.
그 너네, 너네 그것만 갖다 끓여 먹어. 네. 야. 아, 형님 진짜.
야.
아, 형님 잘 지켜요.
우리 많이 잡았죠? 짠!
짠.
걸렸다. 걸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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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I hope you know, I hope you know.
많이 잡았어, 많이 잡았어.
와, 진짜 잡았어. 박수 한번 보냅시다.
미꾸라지 이렇게 저 가.
나 옷 보면 몰라?
너 그 노래 가사에도 있잖아.
지는 막 묻히고 그냥 자연스러운 거 아니야?
여기 옷 보면 몰라?
야, 엉덩이를.
야,
얼굴이 진짜.
하나도 안 귀찮습니다. 유치리 퀸 서비스입니다.
예, 유치리 퀸 서비스.
조금 기동이 불편하신 할머님께서 야, 이거 좀 뭐 뭐 전복죽이 드시고 싶으시다.
어, 사드려야죠.
그럼 우리가 뛰어야지.
퀸 서비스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와, 이 아버지다. 네. 안녕.
애기, 애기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윤성진이에요.
아니 뭐.
성진아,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아이고 재밌다. 성진아, 성진아 누나 봐. 성진아, 성진아. 야, 너 왜 내 거 뺏어와? 내가 여기 웃기가 했단 말이야, 쟤 울면. 야, 너 나한테 붕해. 붕해 뺏으면 안 돼. 난 붕해다.
성진이가 오랜만에 누나들 보니까 너무 좋은가 봐요.
네. 네.
울지도 않고 웃기만 하고.
안 누나들이 잘 봐줘서 그래.
자, 한번 보자. 기저귀 한번 볼까?
아이고. 성진이 배가. 그리고 성진이 안에 매복.
기분 나빴어, 기분 나빴어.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왜 이래가지고 그래.
너 왜 애 배에다가 바람 집어넣어가지고.
아니, 아니. 빨리. 엄마 여기 있다.
야, 이 정도.
잘 안겨. 착착 안겨.
어.
잠깐 표정이 뭔가 변화가 생겼는데.
그치?
노래도 해줘야지, 애기를 위해서.
자면 돼, 성진아.
잘한다.
어, 잔다. 잔다.
성진이는 이제 잠이 듭니다. 성진이는 이제 잠이 듭니다.
좀 쉬세요. 더 쉬세요, 좀.
그래, 수고해. 같이 자.
KBS KBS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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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